건강한 한 잔, 간편 조작 건강 레시피. 엘다 프리미엄 두유 제조기 4세대는 이제 가정에서 건강한 두유와 다양한 음료를 쉽게 만들 수 있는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16중 칼날 덕분에 콩을 완벽하게 갈아내어 부드러운 맛을 자랑하며 내열유리 소재로 눌러붙지 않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자동 세척 기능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한 사용을 도와주며 대용량으로 가족 모두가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양을 제공합니다. 소음도 최소화되어 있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또한 뛰어나 홈쇼핑 제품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뒤지지 않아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에버홈 오연수두유제조기 검은콩 두유는 건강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대용량 1200ml로 가족 모두의 건강 음료를 손쉽게 만들 수 있으며 간편한 버튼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콩을 불리지 않고도 즉시 두유를 만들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리뷰어들은 이 제품의 다양한 음료 제조 가능성에 감탄하고 있으며 고소하고 부드러운 식감의 두유가 시판 제품보다 훨씬 신선하다고 극찬합니다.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관리도 간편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깔끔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건강과 편리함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에버홈 오연수두유 제조기를 추천드립니다. 매일매일 다른 맛의 건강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Decdeal 가정용 두유 제조기는 건강을 중시하는 분들께 완벽한 선택입니다. 많은 사용자가 이 제품의 간편함과 효율성을 극찬하며 매일 아침 신선한 두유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말합니다. 800ml의 용량으로 가족 모두가 함께 나누기에도 적합하며 특히 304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 덕분에 위생적이고 세척이 용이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제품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콩과 물만 넣고 버튼을 누르면 약 23분 후에는 고소하고 부드러운 두유가 완성됩니다. 여러 리뷰어들이 말하듯 첨가물이 없는 순수한 맛은 건강을 생각하는 소비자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청소도 편리하여 바쁜 현대인에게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매력적인 보라색으로 주방에 화사함을 더해주며 가격 대비 성능은 그야말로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이처럼 Decdeal 두유 제조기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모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